후포리 박달홍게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후포리 박달홍게 십 박스 한정수량 판매합니다. 동해안 청정해역에서 조업한 박달홍게. 울진 후포리 산지 신선한 박달홍게. 홍게는 붉은 대게라고도 불리는데요. 살은 대게처럼 단맛이 나며 매우 부드럽습니다. 산지 직송으로 선별, 포장까지 믿고 드실 수 있는 박달홍게. 다리 두 개 떨어진 다리는 정상품이며 찜시 떨어진 다리는 모두 챙겨 넣어드립니다. 새끼다리 두 개 떨어진 제품도 정품입니다. 몸살수율 팔십 퍼센트 이상, 다리수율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. 달콤 고소한 다리살이 꽉 차 있어요. 판매가격 후포리 홍게 열 마리 한 박스 칠만 오천 원 무료 배송. 후포리 박달홍게 열 박스 한정수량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